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출력을 할 때 조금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걸 f-string이라고 부르거든요. f-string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f-string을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어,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편리하게 쓸 수 있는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x에 일이 들어있고요. y에 이가 들어있을 때 f-string을 사용하게 되면 f-string은 말 그대로 문자열 앞에 f를 쓰는 거거든요. f를 쓰고 어, 따옴표를 하고요. 변수가 들어가는 자리에 변수만 안 쓰고 이렇게 중괄호하고 변수를 써주면 f-string 쓰지 않을 때 x 콤마하고 플러스하고 y 한 효과가 요거, 요 부분이 같은 구문이 됩니다. 아, 물론 이걸 꼭 쓰지 않아도 기존에 쓰는 방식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x, y를 하면 두 개를 썼고요. 하나, 둘, 그리고 x 플러스 y 연산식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실행하면 f-string을 사용할 때 x에는 일이 들어가고요. y에는 이가 들어가고 또 일 플러스 이가 돼서 일 플러스 이는 삼입니다. 라고 출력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제 f-string을 이제 사용할 때와 아닐 때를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x는 일과 이가 들어있고요. 아, 앞에 보셨던 예제랑 같은 방식으로 f-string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x, 플러스 콤마 y는 x 플러스 y는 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따옴표가 여러 번 나오게 되겠죠. 어, 금방 보신 것처럼 f-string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 f라고 쓰고 이렇게 중간에 따옴표는 처음과 끝에만 있고 중간에 중괄호를 써서 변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 실수로 f-string을 생각 안 하고 f를 빼고 그냥 이 문장을 그대로 쓰게 되면요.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냥 거기 있는 모양 그대로 어, 중괄호 x, 중괄호 닫고 플러스 중괄호 y, 중괄호 닫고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렇게 되고 요거는 이렇게 되는데요. 어, 아, 나는 f-string 안 쓰고 첫 번째처럼 하는 것도 뭐 괜찮다, 그런 학생들은 써도 상관없는데요. 어, f-string도 최근에 그 나온 그런 기능이라서 새로운 기능을 알아두시면 좀 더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예제를 볼게요. 이번엔 이제 변수 치환이 되는데요. 어, 이거는 뭐 앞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긴 한데 한 for문에서 for one in range 일, 십삼이라고 했어요. 그럼 일부터 이, 삼, 사, 오, 육, 십이까지 가겠죠. F라고 쓰고 이천이백 년 중괄호하고 mon 월이라고 하면 화면에 이천이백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쭉 출력이 되게 됩니다. 네, 다음 예제를 볼게요. 이번에는 만약에 중괄호를 꼭 화면에 출력하고 싶어요. 그러면 똑같이 쓰고요. 중괄호를 이렇게 두 개를 더 써줘야 됩니다. 역슬래시랑 비슷한 어떤 논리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써주면 어, 중괄호의 원, 문법적인 기능을 사라지게 하고 화면에 이렇게 출력되게 해줍니다. 근데 뭐 굳이 중괄호를 꼭 쓸 필요가 없다면 이건 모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 예제를 볼게요. 어, f-string에서는 어, 변수 치환도 되지만 변수 안에서 함수나 method 호출도 되거든요. 그래서 word에 파이썬 f-string이라고 써 있고 프린트할 때 f를 쓰고요. word는 len word라고 하면 요거는 word의 글자를 세주는 함수예요. 두 번째 줄 F 대문자로는 word 점 upper라고 하면 글자를 모두 다 대문자로 바꿔주는 어, method입니다. 또 소문자로는 점 lower는 글자를 소문자로 바꿔주는 method입니다. 어, 마지막에 점 swap case는 대문자는 소문자로, 소문자는 대문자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출력문을 보면 word에는 파이썬 f-string이라고 들어있잖아요. 파이썬 f-string은 len으로 셌더니 열다섯 글자입니다. 어, 대문자로 하면 이렇게 대문자로 다 바뀌고요. 소문자로 하면 이렇게 소문자로 다 바뀌고요. 서로 대소문자를 어, 바꾸게 하면 파이썬 대문자는 소문자로, f-string 소문자는 대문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f-string 요 중괄호 안에서 이렇게 함수 호출이 편리하게 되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프린트문 쓸 때보다 어, 가독성이 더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가 함수 호출하고 변수 치환하는 방식이고요. 이제는 출력할 때 여러분이 어, 실수를 출력할 때 소수 이하 두 자리로만 출력하고 싶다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그 모양을 format identifier라고 하는데요. 크게 세 가지를 아시면 됩니다. 어, 퍼센트 에스는 문자열을 표시하고요. 퍼센트 디는 정수형을 표시하고요. 퍼센트 에프는 실수형을 표시합니다. 사실 문자형이나 정수, 정수형은 임의의 자리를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그걸 꼭 안 쓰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십 에스라고 하면 열 자리를 잡아놓고 거기에다 왼쪽 정렬해서 문자를 출력하라는 뜻이고요. 오디라고 하면 다섯 자리를 잡아놓고 오른쪽 정렬로 숫자를 출력하라는 뜻이거든요. 실제로는 요 퍼센트 에프를 많이 씁니다. 이거는 소수 이하 자리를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첫 번째처럼 퍼센트 점 삼 에프라고 하면 값을 다 출력하는데 요 점 삼 에프가 소수 이하 자리를 세 자리로 출력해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두 자리를 출력하고 싶으면 점 이 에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칠 점 이 에프라고 하면 칠이 전체 자릿수예요. 근데 이 전체 자릿수는 사실은 어, 중간중간에 어, 그 임의의 간격을 줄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소수 이하 자리 쓰는 거 요거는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 예제를 볼게요. P, 파이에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오삼오팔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파이를 어떤 포맷으로 쓰고 싶으면 중괄호 하고요. 파이라고 쓰고 콜론을 씁니다. 콜론을 쓰고 뒤에다가 format string 써주면 되거든요. 십 점 십 에프 하면 소수 이하 열 자리로 하는데 전체를 열 자리로 하라는 거예요. 사실 소수 이하가 열 자리가 되면 소수점까지 앞에가 포함하기 때문에 최소화, 최소 십이 점 십이, 십 에프는 돼야 돼요. 그럼 소수 이, 이렇게 써주면 소수 이하 자리 열 자리는 보장을 하고요. 앞에 십이 모자르면 얘가 억지로 열둘로 만들어줘서 삼 점 일사일오구이 열 자리를 출력하게 됩니다. 십 점 사라고 하면 소수 이하 자리를 네 자리로 하고요. 점, 전체 자리를 열 자리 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를 하고 소수 이하 일사일육이 됩니다. 여기서 일사일오인데 왜 일사일육이 됐을까요? 예, 그 다음 오 다음에 구가 오보다 크기 때문에 반올림이 돼서 일사일육이 됩니다. 십 점 이는 똑같이 열 자리를 잡고 소수 이하 자리 두 개, 삼 점 일사가 되고요. 십이 점 칠은 전체 열두 자리를 잡고 소수 이하 자리를 일곱 자리를 했어요. 일곱 자리도 일사, 삼 점 일사, 일오, 그리고 구이칠이잖아요. 어, 구이칠인데 여기 구이육이죠. 육 다음에 오가 어, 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반올림이 돼서 구이칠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앞에 숫자 없이 점 사 에프라고 하면 소수 이하 자리만 삼 점 일사이육을 확보해 주거든요. 그래서 맨 앞으로 당겨져서 출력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십 쓴 건 여러분 잊어버려도 되고요. 소수 이하 자리 쓰는 거 요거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문자열을 표현할 때는 어, 여기 이제 사실 엠오엔 일 콤마 사하고 이천이백 년 어, 엠오엔을 string으로 바꾼 다음에요. 맨 처음에는 format string 없이 했고요. 두 번째는 삼 에스라고 하고, 그러니까 엠오엔을 찍는데 삼 에스로 쓰고, 세 번째는 칠 에스라고 했어요. 그럼 위에 세 개만 볼게요. 그러면 엠오엔이 일일 때 아무것도 안 쓰면 일월 이렇게 붙어서 나와요. 근데 엠오엔이 일이고 세 자리를 쓰라고 하면 여기가 하나, 둘, 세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정렬에서 두 칸이 비어서 월이 나오고요. 칠 에스 하면 일이 들어가는 자리를 일곱 자리를 확보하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 돼요. 그래서 스페이스가 여섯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쓸 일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혹시 있을 때 활용해 주세요. 음, 여러분, 그 다음 예제는 보면 어, f-string에서 문자열은 기본이 왼쪽 정렬이고요. 정수나 실수는 오른쪽 정렬이거든요. 근데 내가 굳이 정렬을 어, 그걸 무시하고 다르게 하고 싶다. 그랬을 때 활용하는 게 요 기호입니다. 작다, 삭가, 크다. 그래서 어, 중괄호를 f-string하고 중괄호를 한 다음에 s를 쓰고 아까 format string 쓰는 것처럼 콜론을 써요. 그래서 작다 십이라고 하면 어, 열두 자리를 잡는데 왼쪽 정렬로 해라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로 할 때는 삭갓이고요. 오른쪽 정렬로 할 때는 어, 크다 기호예요. 그래서 요 에스원이나 에스투, 에스쓰리는 에스원에는 left가 들어있어서 왼쪽으로 됐고요. middle은 가운데 됐죠. right는 오른쪽으로 됐잖아요. 그래서 요 기호는 혹시 문자열인데 내가 오른쪽 정렬하고 싶다 할 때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고요. 필요할 때 찾아서 쓰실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렬하는 예제를 하나 더 만들었는데 어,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하고 캐릭터 A에는 오가 들어있고 integer A에도 오가 들어있어요. 크다는 예, 오른쪽 정렬, 작다는 왼쪽, 삭갓은 가운데, 작다는 네, 왼쪽 정렬이죠. 왼쪽 정렬인데 어, 요거는 모르셔도 되는데 여기서 영을 써주면요. 왼쪽 정렬하고 빈자리에다 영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그 십일 번, 십일 번 슬라이드에 있는 작다, 삭갓, 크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정렬 알아주세요. 음, 이 강의에서는 f-string을 사용하면 조금 더 다양한 변수나 수식을 쓰기 좋다는 걸 봤고요. 어, 그리고 format string을 어떻게 쓰는지, 그러니까 format identifier 쓰는 방법, 특히 실수를 쓸 때 F를 쓰는데 주로 소수 이하 자리 퍼센트 점 사 에프 이런 식으로 쓴다고 했고요. 그리고 정렬하는 방식이 작다, 삭갓, 크다 세 가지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어, 오늘 뭐 코드의 결과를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코드가 없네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이 화면에 어, f-string을 쓰면 어떤 장점이 있나요? 한번 답해 주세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f-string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